아, 우리 대다수가 첫 번째 추수감사절이 어떻게 기원이 됐나 이런 얘기 많이 들어서 여러분 다 아시지요. 예, 대부분은 이게 이제 청교도들의 시각에서 조금씩 각색이 돼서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런데 인디언의 입장에서 전해지는 이야기는 없을까? 그들도 그 사건을 기억할 텐데요. 그런 건 잘 알려지지 않아요. 초기 청교도 개척자들의 이야기에 나오는 흥미로운 내용을 하나 읽었는데요. 스콴토라고 하는 인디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 이 사람의 얽힌 감동적인 실화를 통해 청교도 조상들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신 아, 놀라운 섭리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역사가들에 의하면 메이플라워 청교도들이 매사추세츠에 있는 플리무스라고 하는 지역에 도착하기 십 년 전에 천육백팔 년입니다. 영국의 무역상들이 그 지역에 먼저 왔었다는 거예요. 상륙을 했었는데 웸페노아그라고 하는 인디언 부족, 그들이 막 신기하게 못 보던 사람들이 나타나니까 물건들을 들고 와서 무역을 하자고 그렇게 찾아왔는데 이 야만적인 장사꾼들이 인디언들을 다 죽이고 또 일부는 잡아다가 스페인의 노예로 팔아버린 거예요. 참 비극적인 일이죠. 그렇게 포로로 잡혀서 팔려간 인디언들 중에 스콴토라고 하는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이 스콴토는 스페인의 어느 수도사한테 팔려갔어요. 근데 그분이 좋은 사람이었나 봐요. 스콴토를 잘 돌봐주면서 그에게 크리스찬 신앙을 가르쳐줘요. 그리고 나중에 영국으로 보내줘요. 영국에서 존 슬레인이라고 하는 사람의 마구간에서 일을 했는데 그 사람도 또 좋은 사람이었나 봐요. 아, 스콴토가 늘 자기 고향을 그리워하니까 아, 그를 위해서 신대륙으로 가는 배를 탈 수 있도록 도와줘요. 그래서 아, 그 스콴토가 아메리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해줍니다. 납치된 지 십 년 만에 시련과 고통의 세월을 보낸 스콴토가 천육백십팔 년 신대륙으로 가는 배를 찾아서 마침내 귀향길에 오르게 됩니다. 그래 그 땅으로 돌아와서 그 매사추세츠의 어느 지역이에요. 근데 스콴토가 고향에 도착하기 전에 렙토스피라라고 하는 그 병이, 전염병이 그 지역을 휩쓸게 돼요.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스콴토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린 나이에 잡혀갔어요. 기막힌 일들을 겪고 십 년 만에 고향에 돌아왔는데 자기 가족들과 친구들은 이미 다 죽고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일 년 후에 영국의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신앙의 자유를 찾아 목숨 걸고 항해해가지고 결국은 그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스콴토의 고향 마을 근처에 도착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정착하게 됩니다. 스콴토는, 외로운 스콴토는 그들을 찾아가요. 생판 모르는 신대륙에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디안이 나타나더니 영어하고 Spanish를 유창하게 하는 거야. 어서 오라고 그러고, 내, 어? 당신들 만나러 왔다 그러고. 그리고 게다가 크리스찬이래 자긴 또. 너무 청교도들이 놀래 자빠지는 거죠. 여러분, 스콴토는 그 지역의 인디언 부족과 이 청교도들 간에, 정착민들 간에 조약을 맺을 수 있도록, 그렇게 평화 조약을 맺도록 주선합니다. 그리고 메이플라워의 선장이면서 청교도 그룹의 지도, 지도자였던 윌리엄 브래드포드라고 하는 분이 그 일기를 남겼는데요. 이런 말이 나와요. 이 스콴토라고 하는 젊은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기 위해 준비하신 특별한 도구였다. 그는 우리에게 옥수수를 어떻게 심어야 되는지, 양식을 조달하기 위해 어디서 어떻게 사냥을 하고 물고기를 어떻게 잡는지, 그리고 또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땅에서 우리의 안내자가 되어 주었다. 그는 죽는 날까지 우리를 도와주었다. 스콴토는 우리의 은인이다. 그렇게 이제 일기를 썼어요. 스콴토는 나중에 열병으로 죽습니다. 근데 죽을 때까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이 사람들을 위해서 다 나눠주고 떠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외로운 한 인디언 청년의 삶을 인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 청교도들을 살리고 돕는 그런 일꾼으로 준비시키셨다는 거죠. 성경에 비슷한 이야기가 하나 나와요. 요셉이죠, 요셉. 그는 참으로 아주 극적인 삶의 주인공입니다. 아들이 열두 명인데 열한 번째 아들입니다. 근데 아버지가 부인이 넷이었는데 특별히 사랑하는 아내였던 라헬을 통해서 늦게 얻은 아들이에요. 그래서 다른 아들들보다 더 사랑을 받으며 자라요. 그는 어릴 때부터 꿈이 많았어요. 형제들보다 뛰어나게 될 것이라는 꿈을 꾸고 막 자랑스럽게 얘기했다가 형들한테 미움받고 조롱받고, 늘 아버지가 요셉을 편애하는 걸 본 형제들이 미워하다가 기회만 보면은 저 녀석 혼내줘야 되겠다 미워하다가 어느 날 들판에서 그를 이집트로 가는 상인들에게 팝니다. 노예로 팔아넘겨요. 아버지는 요셉이 짐승에게 물려 죽은 걸로 알고 슬퍼합니다. 이집트에서 이제 보디발이라고 하는 왕궁 경비대장 집에 노예로 팔려갔는데요. 그는 주인의 인정과 신뢰를 받아서 그 집의 총지배인이 돼요. 근데 그때 그는 큰 유혹을 받아요. 이 젊은이로서 물리치기 어려운 그런 이성과 또 어떤 권세의 유혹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을 믿는 자였기 때문에 범죄하지 않으려고 그 유혹을 단호히 뿌리쳐요. 그런데 오히려 성추행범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죠.
대장군 집의 총지배인 자리에서 하루아침에 감옥의 죄수로 부끄러운 것도 제명으로 감옥 바닥에 떨어졌어요. 그동안 그가 성실하게 쌓아온 좋은 평판, 또 그 칭찬들도 하루아침에 비난으로 바뀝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 환경을 이겨냈지요. 인간에 대한 분노와 미움의 감정, 또 하나님께 대한 어떤 실망도 있었겠죠. 그죠? 믿음의 회의. 감옥에서도 그는 진실하고 성실하게, 너무 잘하니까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그리고 간수가 그의 열쇠를 맡길 정도로 그렇게 신뢰를 받아요. 자네 자신에게 주어진 재능이 꿈을 해몽하는 거라는 것을 깨닫고 요셉은 기도하며 그 은사를 갈고 닦아요. 어느 날 왕궁 관리가 감옥에 들어왔습니다. 두 사람이 왕에게 미움받아서 감옥에 들어왔는데 어느 날 둘이 다 꿈을 꾸고 찾아와서 당신이 꿈 해몽을 잘한다니 내 꿈을 좀 풀어주시오 그리고 얘기를 하는데, 가만 보니까 한 사람은 복직이 될 꿈이고 한 사람은 사형을 당할 꿈이었어요. 그래서 그 일을 계기로 해서 나중에 이집트의 파라오 왕이 꿈을 꾸고 괴로워할 때 그 사람을 생각해내고 그 관리가 복직이 된 관리가 요셉을 추천을 하지요. 그래서 파라오의 꿈을 해석해냅니다. 앞으로 칠 년 큰 풍년이 들, 들 텐데, 그리고 그 이후에 칠 년 큰 흉년이 올 거라고. 왕께서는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서 총리로 세우시고 그 흉년을 풍년의 때에 대비하라고 그렇게 조언을 해줘요. 그러니까 왕이 놀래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자를 내가 어디서 또 만날 수 있겠는가? 그러면서 파라오가 옥새가 새겨진 반지를 빼, 어, 이 요셉에게 탁 끼워주면서 너는 내 집을 다스려라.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자리뿐이니라. 이름과 자리뿐이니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루아침에 이집트의 총리가 된 거예요. 그때 그는 삼십 세의 젊은 나이였습니다. 그때 당시 세계 최강 국가의 실질적인 통치자가 된 거예요. 삼십 세의 젊은이가. 근데 시편 백오 편에 보니까 요셉이 임의로 백관을 제어하고 지혜로 장로들을 훈계했다 그렇게 돼 있어요. 삼십 살 젊은이가 말이죠. 예. 지혜로 장로들을 훈계하고 임의로 백관을 제어하고 말이죠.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그의 그 짧은 생애 약 한 십삼 년간 압축된 고난을 그가 겪었죠. 온갖 어려움, 꼬이고 꼬이는 인생. 그러나 그 고난을 통해서 그의 인격이 이렇게 성숙했고 그는 이렇게 큰 인물이 되었던 거예요. 그는 가는 곳마다 최악의 상황에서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내지요.
나중에 요셉이 이제 극적으로 형제들과 상봉합니다. 자신의 고향 가나안 땅에도 흉년이 드니까 형제, 형제들이 어, 저 애굽에는 유명한 총리가 나타나서 양식을 많이 저장해 놨다더라. 가서 쌀 좀 팔아오라고 그렇게 식량을 사러 왔다가 요셉을 아련하게 돼요. 그들은 요셉이 과연 살아있으리라고 그리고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으리라고는 감히 상상하지도 못했기 때문에 알아보지를 못해요. 그저 어안이 벙벙. 요셉이 나는 당신들이 이곳에 판 아우 요셉입니다. 이렇게 자기 정체를 드러내니까 아이고 이제 우린 다 죽었구나. 두려워 떠는 그들에게 요셉이 하는 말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에요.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서 이곳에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이 땅에 살려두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서 먼저 보내셨습니다. 그런즉 나를 이곳에 보낸 사람은 당신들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비와 같이 그렇게 만들어 주셨고 온 집의 주를 삼으셨습니다. 애굽 온 땅의 치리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결국 가족 모두가 다 애굽으로 이제 이 이주를 하게 되고요. 기근으로부터 구원을 받고 다 이제 이민을 왔어요. 아버지를 비롯해서. 아버지는 진짜 그 아들 죽은 줄 알았던 아들을 다시 만난 거죠. 요셉의 어릴 때 꿈대로 다 이루어졌어요. 그의 믿음대로 다 됐어요. 나중에 아버지가 돌아가십니다. 야곱이 돌아갔습니다. 요셉이 자신들에게 복수할 것이라고, 이제 본색을 드러내고 복수할 거라고, 아버지 때문에 그동안 참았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며 불안에 떨고 있는 형들에게 요셉은 또 이렇게 말해요. 형님들 두려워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어찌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이 아니지 않습니까? 형님들은 나를 해하려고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형님들은 두려워 마소서. 내가 형님들과 형님들의 자손들까지 다 돌봐드리겠습니다. 간곡한 말로 그들을 위로하였더라.
참 얼마나 멋있는지, 정말 이게 얼마나 멋있는 인생입니까? 요셉이 가졌던 이런 믿음의 자세를 우리가 배울 수 있다면 우리들도 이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이 미국에 왜 보내셨을까? 어떻게 내가 여기까지 오게 됐을까? 하나님의 섭리로구나 깨닫고 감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바뀌어요. 부정적인 시각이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뀝니다. 절망이 바뀌어서 희망으로 어, 바뀌어요. 불평이 변해서 감사로 바뀌어요. 이게 믿음의 힘이에요. 제가 군인교회를 섬길 때 한 번은 우리 군인들이 맨날 불평만 하거든요. 날짜만 세, 제대할 날짜. 그리고 맨날 그냥 투덜투덜, 예. 그 삶의 모든 아무런 낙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추수감사주일을 앞두고 감사한 내용들을 너희들이 적어오면, 많이 적어오면 상을 주겠다고 제가 현상 공모를 했어요. 뭐 이렇게 비자발적으로 끌려온 병사들이 뭘 감사할 게 있겠어요. 예. 근데 몇 명이 아주 숙제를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 그들의 고백을 읽는데 감동을 받았어요. 제가 조금만 읽어드릴게요. 유익이 돼요. 우리의 믿음의 유익이 돼요. 어떤 형제는요 이렇게 썼어요. 저에게 채찍질하는 고참을 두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따뜻한 웃음으로 대하는 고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씻을 수 있는 목욕탕, 볼일 볼 수 있는 화장실, 부모님께 전화할 수 있는 공중전화, 운동할 수 있는 연병장과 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경계 근무를 섬으로 모든 대원들이 편하게 쉴 수 있다는 생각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니가 동네에서 인자하시다는 소리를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생이 저보다 키가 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친구가 고등학교 시절에 성적이 많이 좋지 않아서 고민했는데 수능에서 좋은 성적을 내어 저보다 더 좋은 대학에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첫 번 휴가를 나가 육 개월 만에 보고 싶었던 부모님께 큰 목소리로 신고를 하자 눈물을 흘리며 반겨주시는 부모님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집에서도 군대에서 하던 것처럼 스스로 자기 옷을 세탁하고 부모님의 일을 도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에게 기도로서 격려해 주시는 목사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정한 목사님의 모습을 볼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목사님에게 눈물의 설교를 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거 채효기 목사 아니고요. 자기 다니던 교회, 그 목사님을 생각하면서, 아, 그래서 제가 이걸 읽다가 아, 주님 저도 이런 목사로 <laughs> 기억되게 해주세요. 그 기도를 했어요. 내무실에서 질서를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참들을 섬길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이를 섬김으로 인해 제 자신이 낮아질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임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임병이 성실히 저희들을 따라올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철부지인 아들인 저를 그래도 사랑하셔서 부모님들이 이곳 부대까지 면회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위병소에 위치한 면회소에 계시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는 순간 마음속에 감사한 생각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가정의 어려움을 내색하지 않으시고 따뜻하게 저를 맞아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함께 웃으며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즐거운 시간을 가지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휴가를 기약하며 기쁜 마음으로 헤어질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아와서 어머니가 챙겨주신 치킨을 고참들에게 줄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고참들이 뺏어 먹었나 봐. 네. 근데도 그냥 감사한 거야. 에이, 내가 그 형님들 대접한다 생각하고. 고참들이 모두 감사한 마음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업무를 마치고 씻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 일을 마치고 짧은 시간이나마 쉴 수 있는 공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대의 환경이 삭막하지 않고 나무와 꽃들이 가득해서 보는 이로 하여금 마음의 평안을 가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에게 감사한 마음을 갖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썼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교독문을 함께 읽었는데 시편 백삼십육 편에 보니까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어떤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으니 감사하라. 그는 선하심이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 거예요. 우리도 이렇게 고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 글을 읽다가 너무 감동을 해가지고 이거를 한 노트 한 권을 써왔어요. 비슷한 얘기죠, 다. 감동을 받고 지휘관한테 제가 찾아가서 아니 이런 병사가 있네요. 제가 이렇게 숙제를 냈더니 휴가 보내주십시오 사단장님. 그랬더니 특별휴가증을 하나 주시는 거예요. 이 친구는 그냥 감사하고 그냥 예, 수지 맞았지 뭐. 예. 또 어떤 병사가 이런 글을 썼어요. 시부모님과의 갈등으로 자식들과도 떨어져서 살아야 했던 어머니이시지만 중풍으로 쓰러지신 할아버지를 과거의 나쁜 기억을 잊고 삼 년 동안이나 목욕시키고 대소변 받아내며 돌보신 존경하는 어머니, 그런 어머니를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저는 입대 전에 군대 가면 죽는다는 생각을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왜 이십육 개월을, 그때는 이십육 개월이었어요. 지금은 십팔 개월인가? 네. 군대에서 썩어야 되는가 너무 억울했습니다. 그런데 좋은 간부를 만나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그분과 함께 일하며 대화하며 내 인생의 의미와 목표를 구체적으로 정립할 수 있었습니다. 조직 사회 속이지만 계급을 떠나 인간적으로 맺어지는 관계를 배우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썼어요. 하나만 더 읽어드릴게요. 세상에 어떻게 보면 정말 우울하고 비관적인 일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작은 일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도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동안 제가 대학에 들어간 것이 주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까맣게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도저히 감사할 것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차츰 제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 많은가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그죠? 네. 그 받은 복을 셀 수 있는 그것이 수학을 잘하고 미적분을 푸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우리 인생에서. 군대가 그들에게 작은 것의 소중함을 가르쳐 준 것이죠. 진정한 감사는 풍요 가운데서가 아니라 배고픈 가운데서 나왔다는 거예요. 광야 생활 사십 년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거듭났어요. 마침내 내게 복을 주시기 위함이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이곳 미국 땅에 보내신 이유는 뭘까요? 성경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이 대규모로 이렇게 바벨론 땅으로 이주하게 되는 일이 있었죠. 전쟁 포로로 그들이 끌려갔어요. 아주 유능하고 귀족들, 또 청년들, 이런 사람들을, 그리고 다들 자기 분야에서 전문가들을 끌어갔어요. 근데 역사를 알고 보면 그들은 하나님의 섭리를 위해서 이 팔레스타인 땅에서 말이죠, 저 바벨론 땅, 페르시아 땅으로 옮겨 심어진 그런 나무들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그들을 바벨론으로 보내셨나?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꾼이 되라고 그들을 이주시키셨어요. 그 당시 바벨론은 세계를 움직이는 나라였기 때문에. 여러분, 당시 바벨론과 페르시아를 통해서 흩어진 유대인들이라 그러죠. 디아스포라들을 통해서, 믿음의 디아스포라들을 통해 하나님은 민족의 운명을 구원할 에스더 왕비 디아스포라입니다. 성전을 재건했던 느헤미야 디아스포라입니다. 가고 오는 세대의 비전을 보여주신 지도자 다니엘 같은 사람. 왕이 네 번이나 바뀌고 제국이 바뀌는 그때에 그 총리를 지낸 다니엘 같은 사람. 여러분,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아닐 수 없어요. 이스라엘 역사의 위대한 인물들 보면 다 디아스포라 이민자 출신이라는 거예요. 물론 일 세대로 성공했던 요셉이나 또는 뭐 노예의 후손으로 지도자가 된 모세도 있지만, 그러나 그들도 엄밀히 보면 다 이민자들이었던 거예요. 우리의 자손들 중에 앞으로 이런 인물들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신학적으로 보면 그들은 전쟁의 포로로 끌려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를 위한 일꾼으로, 중보기도 용사로 선발돼서 그 땅으로 갔던 거예요. 요셉처럼 하나님이 당신들 먼저 나를 여기 보내셨습니다.
사람들은 성경의 이야기를 읽으면 야, 놀랍다 그러면서도 이건 나하고 뭔 얘기야 이렇게 생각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친구라고 불렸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얼굴을 마주하고 대화했다고 했습니다. 그런 그들이 실제로 다 평범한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 모세, 엘리야, 다윗, 특별한 유전자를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와 성정이 같은 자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계시된 그분을 깊이 갈망하고 집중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영 성령님을 보내셔서 인생을 바꾸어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오늘도 아브라함처럼 믿는 자는 아브라함처럼 복을 받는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미국의 조상은 청교도도 있지만 골드, 금을 찾아서 온 탐욕스러운 정복자들이나 범죄자들도 많았어요. 그런데 우리는 누구의 후예가 될 것인가? 누구의 족적을 따라 그들과 같은 업적을 남길 것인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민 와서 돈 좀 벌어보려고 그래요. 자식 좀 잘 키워보려고 그러고 아둥바둥 살다가 돈도 못 벌고 자식도 잃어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기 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믿음의 유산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물려주려고 노력한다면 우리의 자녀들은 대대손손 이곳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아 형통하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 자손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는, 그래서 이 위대한 청교도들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불과 독립 이백여 년에 세계 최강 국가가 돼가지고 세계를 호령하고 지금 뭐 전 세계가 난리인데 미국만 지금 제일 좋아요 그냥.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 자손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위대한 믿음의 조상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찬양합니다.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오 거룩한 곳 내 아버지 집이라고. 주님, 이 땅에서 순례자 된 우리 인생이 길에서 주저앉아 쉬는 어리석은 나그네 되지 않게 하옵소서. 내 돌아갈 영원한 본향을 사모하고 그곳에 이르러 마침내 아버지의 심판대에 섰을 때 정말 잘했다 칭찬받고 상급받는 일꾼들 되기 위해 노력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마침내 그리고 그곳에 다 이르러 믿음의 조상들과 함께 기뻐하는 인생의 승리자들 되게 하옵소서.
추수감사절의 귀한 전통을 통해 또 하나님의 귀한 섭리를 통해 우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하고, 우리는 믿음의 조상들 같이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고 그렇게 살아 우리도 이런 위대한 믿음의 유산을 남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로 마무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감사해. 시험이 닥쳐올 때에 주께서 인도하시니 두려움 없네. 모두 감사해. 절망 속에서 새 힘을 새로운 용기 주시니 승리하리라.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리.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